우리가 살면서 정말 다양한 노력들을 하잖아요. 누군가는 아, 나는 결혼을 할 거야 이래가지고 결혼을 하기 위해서 뭐 돈을 모아야 되고 뭐 누굴 만나야 되고 뭘 준비해야 되고 이런 거를 막 계획을 하면서 그걸 실행에 옮기고 하나하나 해나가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누군가는 나는 뭐 얼마를 벌 거야 해서 뭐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되고 아니면 뭐 어떤 아이템으로 사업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걸 위해서 나는 지금 무엇을 공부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계속 고민하고 뭔가 연구하고 그래서 실행을 해나가고 이러면서 자기 것을 하나하나 이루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또 어떤 사람은 매사에 그런 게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이를테면은 나는 결혼을 할 거야로 예를 들어보면, 아, 결혼을 해야겠는데 그래서 누군가를 만나긴 해야 되는데 일단 그 만남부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누구를 만나도 그 사람과 조화롭게 잘 지내야 되는데 조화롭게 지내는 법이 이게 아무리 내가 노력을 하고 애쓰고 해도 잘 터득이 안 된다든지, 아니면은 돈을 모아야겠는데 돈을 모으는데 자꾸 무슨 일이 생겨. 이를테면은 나의 누나, 뭐 형이 무슨 자꾸 사고를 쳐. 그래서 내가 그거를 내가 번 돈으로 메꿔야 돼. 뭐 이런 일이 막 계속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돈에 대한 감각이라는 게 잘 안 생겨가지고 내가 모은 돈을 잘못된 투자 권유 뭐 이런 걸로 아깝게 날려버릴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목적한 바를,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바를 뭔가 되게 착착착착 잘 이뤄나가는 것 같은데, 또 다른 사람들은 매사에 그게 안 되고 항상 일이 꼬이고 스텝이 꼬이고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 왜 그럴까? 우리가 꼭 한 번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모든 것을 내 의도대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침에 알람을 듣고 눈을 떠요. 그리고 자리에 일어나서 이불을 개요. 이불을 개고 아침을 먹어요. 아침을 먹고 집 밖으로 문을 나가서 출근을 해요. 그리고 출근을 해서 일터에 가서 여러 가지 수많은 일들을 처리하고 사람들과 소통을 하겠죠. 근데 그 모든 과정이 내가 하나하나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를 고민하고 하진 않잖아요. 그냥 뭐랄까 되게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일들이 많잖아요. 무의식적으로. 그래서 인간의 의식 세계가 있으면은 의식 세계는 뭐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고 뭐 무의식 세계가 구십구 퍼센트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무의식이 인생의 거의 다다, 구십구 퍼센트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앞서 얘기한 문제를 다시 생각을 해보자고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바를 착착착 이뤄내는데 또 다른 사람은 하는 일마다 안 돼. 그럼 그 일의 가장 큰 원인은 뭐다? 나의 무의식이다. 무의식적으로, 습관적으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일어나는 나의 수많은 일들이 내 인생을 좌우하고 운명을 결정한다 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무의식을 알아야 됩니다.